자, 지금 이게 x의 양수에 정의된 에프엑스가 있는데 사실 너네 이거 이거 기억나요? 부분 분수? b 빼기 a분의 c 하면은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.
네.
그래서 어차피 너네 계속 끌고 가야 될 공식이에요. 어차피 너네 이거 고삼 때 큐원에서 배웠던 거기 때문에 외워야 돼. 자, 봐봐. 지금 이 안에 식, 그래서 문제 조, 요구된 식은요, x 더하기 k 빼기 일 이거랑 x 더하기 k분의 일인데 얘들아 누가 더 커요? 둘 중에? 누가 더 커?
S S S 예.
얘가 더 크죠? 왜냐면 여기서 일 빠진 거니까 얘가 더 큰 거 아니야. 그거 봐. 내가 큰 거 빼기 작은 거랬지. X 더하기 k에서 x 더하기 k 마이너스 일 둘이 뺀 거 분의 일 하고요. 자, 작은 거 분의 일 빼기 큰 거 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. 그럼 정리했을 때 x 소거되고요. k도 소거돼. 그럼 일분의 일이니까 남은 식은 x 더하기 k 빼기 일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k분의 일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문제 보시면 에프엑스 정리부터 합시다. 그래서 에프엑스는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. 얘들아 이거 너네 시험이랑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내용이니까 잘 들어야 돼. 어? 이거 분해. 자, 안에 식 정리해놨죠? X 더하기 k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k분의 일이고요. 너네 이거 대입이죠. 그다음부터.
네.
정리 끝났으니까 k 일부터 넣어봐. 일 넣으면 몇인데? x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일분의 일. 이 대입하면은 x 더하기 이 대입하면 몇이야? 일 빼기 x 더하기 이분의 일. 자, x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삼분의 일. 맞니 얘들아? 얘가 이해돼? 쭉 가가지고 마지막에 뭐 대입해요? 육 대입하니까 x 더하기 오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육분의 일 나오니까 얘들아 이거 더하면은 중간에 있는 애들 다 소거돼요? 안 돼요 지금?
돼요.
다 소거되고 결론에 뭐가 남아요? 맨 마지막 거랑 맨 첫 번째 거 남으니까 정리된 식은 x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육분의 일 아니야?
네.
여기까지 해야 돼요. 그지? 자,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에프엑스 이겁니다. 그럼 저기 넣어봐요. 자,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 뭐라고? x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육분의 일이라고. 자, 통분해야 돼요. 통분. 뭐 한다고 지금?
충분.
통분해야 돼. 자, 이거 봐봐. 얘를 통분하게 되면요. 자, 봐봐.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앞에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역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도출해야 되는 건 이해되겠죠? 근데 봐봐. 통분해야 돼. 자, 이거 분모 분자에 x 더하기 육을 곱해주고요. 그럼 x 곱하기 x 더하기 육 분의 여기는 x 더하기 육, 그 다음 빼기 여기 분모 분자에 뭐 곱해요? 뭐 곱해요 여기?
통분할 거라며. 분모 분자에 뭐 곱해야 돼?
X.
X. 아, 얘 너네 이분의 일하고 삼분의 일 빼면 어떻게 계산하는데?
네, 플러스
육분의 어떻게 하는데? 여기서 분모 분자에 뭐 곱해요?
삼,
삼. 그 다음에 여기 분모 분자에 뭐 곱해요?
이,
이 곱하잖아. 그러니까 분모 세팅하면 얘랑 얘랑 곱한 게 분모 아니야 지금? 그 앞에 거 뭘 곱해야 돼 분모 분자에? X 더하기 육. 여기는 X 빼기 X라고요.
X,
무슨 말인지 알아야 돼 이거?
네,
X 소거되죠? 여기 육 있어. 그럼 식 정리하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거 뭐야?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분의 육 있으니까 육, 삼 십팔 엑스제곱 빼기 육이라고요. 몇 분의 몇이야 답은? 십팔 나오죠.
어,
요게 됐니 얘들아?
네,
이해됐어요? 정리하시고 정리하시고 또 질문.
칠, 저, 칠,
뭐냐?